샬롬! 사랑하는 서울반석교회 유년부 친구들 반가워요. 이천이십일 년도 온라인 겨울 큐티학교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유년부 일 학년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후! 네, 어제 어떻게 큐티학교 일 일차 잘 참여했나요? 활동 영상까지 잘 만들기 해봤나요? 네, 오늘은 강도사님과 함께 이 일차 수업을 진행할 텐데요. 이 일차는 이과와 삼과 하나님과 만날 준비를 해요. 그리고 기도로 도움을 구해요. 이과와 삼과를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구호 외치고 시작해볼게요. 고고고!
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
여러분 안녕하세요. 큐티 이 일차에 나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제 말씀을 듣기 앞서서 찬양을 먼저 할 건데 선생님이 새로운 찬양 선생님을 모셔왔어요. 우리 직접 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샘물 선생님입니다. 오늘 같이 찬양 열심히 해봐요.
와! <laughs> 자, 그럼 우리 새로운 선생님과 함께 새로운 마음으로 첫 찬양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아멘! 자, 이제 우리 다음 찬양 마음을 진정하고 예배에 집중하면서 다음 찬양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도 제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진리의 말씀 안에서 자라게 하시고 구원에 이르도록 이끌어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바르게 알고 믿기 위해 큐티 학교를 열었어요. 첫째 날에는 큐티는 성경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로 대답하며 하나님과 만나는 것이라고 배웠어요. 오늘은 큐티를 하기 위해 준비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 배울 거예요. 큐티가 어렵고 귀찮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큐티 학교를 통해 큐티는 하나님과 만나는 즐겁고 신나는 시간임을 알게 해주세요.
진행하시는 강도사님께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해 주시고 전해지는 말씀들이 지혜가 되어 우리와 함께 하도록 도와주세요. 유년부 친구들이 모두 참여할 수 있도록 부모님과 친구들의 일정을 주관하여 주세요. 기도와 수고로 함께 하시는 선생님들에게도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어제 배운 내용들 잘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강도사님이랑 복습 먼저 하고 오늘 내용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성경과 큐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 먼저 성경이 무엇이었나요? 우린 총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한 번씩 화면을 보겠습니다. 먼저 성경은 빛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성경은 우리가 매일 먹는 밥, 양식과 같다라고 했고요. 성경은 거울과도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무기와도 같아요 라고 했고요. 마지막으로 성경은 편지예요 라고 정리를 해봤어요. 다들 잘 기억하고 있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바로 또 이어서 큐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큐티는 먼저 하나님과 만나는 거예요 라고 살펴보았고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라고 정리해봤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거예요 라고 정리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성경을 매일 읽는 거다 라고 정리를 해보았어요. 다들 어떻게 잘 기억하고 있나요? 자, 그럼 바로 오늘 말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잘 보고 강도사님의 행동을 잘 보세요. 이야, 영, 자, 영, 자, 하나, 둘, 하나, 둘. 네, <laughs> 갑자기 강도사님이 뭘 했나요? 맞아요. 준비 운동을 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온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수영을 하기 전에 영차 영차 열심히 준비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맞아요. 여러분, 수영을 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잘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놀라서 크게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린 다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준비 운동을 하고 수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큐티를 하기 전에도 준비 운동과 같은 과정이 필요하다고 성경이 말해요. 자, 그렇다면 어떤 준비 운동이 필요할까요?
우리 함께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텐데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사 절의 말씀이에요. 강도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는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두 개를 깎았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나 시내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돌판 두 개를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아멘. 친구들, 성경 속 인물 중에 모세라는 인물 들어보았나요? 맞아요. 다들 한 번쯤 들어봤을 거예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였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 시내 산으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한참이 지나도 시내 산에 올라간 모세는 내려오질 않았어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내려오지 않아서 불안하고 답답했어요. 어떻게 된 거지? 모세가 왜 안 내려오는 거지? 불안해했어요. 자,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했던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그 앞에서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그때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두 돌판에 직접 새겨주신 십계명을 받았어요. 십계명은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 백성이 지켜야 할 열 가지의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십계명이 새겨진 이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오던 모세는 백성들이 금송아지 앞에서 춤을 추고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 모습을 본 모세는 너무 화가 난 나머지 가지고 내려오고 있던 두 돌판을 던져서 우상을 깨트리고 두 돌판이 깨지게 되었어요. 결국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약속이 담긴 두 돌판 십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때문에 깨지고 말았어요.
모세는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서를 구했어요. 친구들, 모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용서해 주셨을까요? 아니면 벌을 내리셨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는 다시 두 돌판을 만들어서 시내산으로 올라오라고 하셨어요. 모세는 처음 것과 같이 두 개의 돌판을 가지고서 시내산으로 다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열 가지 명령, 십 계명을 모세가 가지고 간 그 두 돌판에 새겨 주셨습니다. 어, 강도사님과 함께 지금 모세 이야기를 살펴보았는데요. 앞서 우리가 읽었던 말씀 중에 모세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어떻게 했다고 말하고 있나요? 우리 화면 보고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모세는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두 개를 깎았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나 시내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돌판 두 개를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아멘. 자, 모세는요, 아침 일찍 일어나 준비를 하고 시내산에 올라갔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맞아요. 친구들, 모세는요, 하나님을 만나러 가기 위해서 그냥 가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만나러 가기 전 모세는 준비하고 갔다는 것을 우리는 방금 읽은 말씀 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 우리 그렇다면 모세가 구체적으로 어떤 준비를 했는지 강도사님과 네 가지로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 먼저는 모세는 두 돌판을 준비했습니다. 무엇을 준비했다고요? 맞아요. 두 돌판을 준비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기 위해서 모세는 두 개의 돌판을 가지고 시내산으로 올라갔어요. 왜 두 개의 돌판일까요?
그것은 계약서를 쓸 때 하나님 거 하나, 이스라엘 백성 거 하나, 각각 하나씩 갖기 위해서 두 개의 돌판을 가지고 갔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러 가기 전 무엇이 필요할까요? 맞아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성경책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러 가기 전 우리는 성경책을 가지고 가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하길 바라겠고요. 두 번째로 모세가 무엇을 준비했을까요? 바로 모세는 마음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준비였을까요? 전날부터 아침 일찍까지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모세는 했었어요. 자, 우리에게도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우리가 내일 아침에 큐티를 한다라면 오늘 밤부터 열심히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늦게 자거나 늦게 일어나서는 안 돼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내일 하나님을 만날 그 시간을 기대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자, 이어서 <clears throat> 모세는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갔다라는 것을 주목해 봐야 합니다. 자, 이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적용해 보자면 우리가 큐티를 언제 하는 게 가장 좋을까? 우리는 하루를 시작하기 전 아침 시간에 큐티를 하는 게 가장 좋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특별히 밥을 먹기 전에 아니면 일어나자마자 책상 앞에 앉아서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시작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러 갈 때 혼자 올라갔다라고 성경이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사람이나 짐승이 따라오지 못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 적용해 보자면 큐티는 하나님과 나와의 일 대일의 만남이기 때문에 이 만남을 방해하는 것이 없어야 한다라는 말이에요. 우리를 방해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스마트폰이 될 수도 있고요. 다른 어떤 교과서 책이 될 수도 있고요. 장난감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그 시간에는 이런 방해되는 모든 것들은 잠시 접어두고 하나님과 나와 일 대일로 만날 수 있도록 방해받지 않도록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말이에요.
정리하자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기 위해서 바로 이 네 가지를 준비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제 하나님을 만나러 가기 위해서 이 네 가지를 준비해야 한다라는 것을 친구들 꼭 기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강도사님과 이 시간은 한번 활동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종이 다들 꺼내보고요. 이제 펜을 들어서 여기 시분, 시분 안에 나는 하나님을 언제 만날 거예요? 라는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약속 시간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빈 공간 안에 나는 하나님을 어디에서 만날 거예요? 라고 여러분의 약속 장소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강도사님 이렇게 정리했어요. 강도사님은 매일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강도사님의 책상에서 하나님과 만날 거예요 라고 약속 시간과 장소를 적어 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잠시 화면을 멈추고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다들 하나님과 만날 약속 시간, 약속 장소 잘 적어 보았나요? 자, 그럼 이제 오 페이지를 펴고요. 거기에 있는 우리 또 예쁘게 색칠하는 칸, 그리고 한글을 따라 써볼 수 있는 칸에 여러분 한번 예쁘게 색칠도 해보고요. 한글을 따라 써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서도 잠시 화면을 멈추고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네, 바로 이어서 이제 육 페이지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삶과 기도로 도움을 구해요 주제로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화면 함께 보겠습니다. 와, 정말 귀여운 고양이 한 마리가 있어요. 고양이가 무엇을 하고 있는 것 같나요? 맞아요. 뭔가 주인을 향해서 이렇게 두 손을 모으고 무언가 간절히 원하는 눈빛을 보내고 있어요. 강도사님은 이 고양이 <laughs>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큐티를 하는 우리의 모습이 마치 이 고양이의 간절함과 같아야 한다라는 생각이에요. 자, 우리는 큐티를 할 때 하나님 앞에서 이런 마음으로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폈어요. 하나님, 오늘도 저를 만나주세요. 제게 말씀해 주세요. 라는 이 간절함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이 간절함을 두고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 말씀입니다. 강도사님이랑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볼게요. 시작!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아멘. 친구들, 우리가 어제 일 일차 때 큐티는 이런 거다 라고 해서 배웠는데요. 큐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거다 라고 했습니다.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 내 이야기만 하면 되나요? 안 되죠. 맞아요. 친구가 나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도 귀를 기울여서 듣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말이에요. 큐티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큐티는요, 내 이야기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시간이 아니에요. 내 이야기만 일방적으로 하는 시간이 아니고요. 큐티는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실지를 귀를 기울여서 듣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어요. 자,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은요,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시다라는 말이에요. 뭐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을 때에 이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이 잘 깨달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마치 앞에서 봤던 그 고양이가 간절한 눈빛으로 주인에게 도움을 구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으면 될까요? 안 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큐티를 하기 전 하나님 앞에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성경을 보는 눈이 활짝 열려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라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성경 속에 다윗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했던 왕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가장 위대했던 왕인 다윗이 가장 좋아했던 것이 한 가지 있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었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거였어요. 다윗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주 아주 기쁘고 행복했어요. 얼마나 기뻤냐면 다음과 같이 말해요. 강도사님 읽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이러한 것들은 금보다 귀하고 순금보다 값진 것입니다. 꿀보다 달고 송이꿀보다 더 답니다. 아멘. 여러분, 다윗 왕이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이 금보다 더 귀하고 꿀보다도 더 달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맞아요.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이 기뻤으면 다윗이 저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을까요? 다윗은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이야기가 너무너무 궁금해서 하나님께 더 알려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도움을 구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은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반드시 다윗처럼 기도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럼 삶과 기도로 도움을 구해요. 오늘 순서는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할 텐데요. 우리 페이지 칠 페이지를 펴고요. 그곳에 나와 있는 예쁘게 색칠하는 코너, 그리고 한글을 따라 써보는 코너도 열심히 한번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잠시 멈추고요. 활동을 한 이후에 그리고 이어지는 활동 영상에서 강도사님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볼까요? 안녕!
이다. 말씀의 등불 오늘 하루 비춰주시옵소서. 그 빛에 따라 매일 걸어갈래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어떻게 하는지 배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시간과 장소를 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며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기도하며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해주시고 깨달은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